미국의 남북 전쟁이 일어났어요. 전쟁이 일어나니까 무서울까요? 안 무서울까요? 막 무서워서 사람들이 도망을 갔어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한 집, 두 집 떠나면서 그 시골 마을에 몇 사람 안 남고 있었어요. 그래서 몇 사람 없다 보니까 교회의 문도 닫게 생겼어요. 그런데 그 마을에 살던 열네 살짜리 소년이 있었어요. 그 소년은 하나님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 소년이었어요. 그래서 교회 가는 것도 굉장히 기뻐했어요. 그래서 이 소년은 매일 밤 조용히 예배당에 가서 작은 촛불을 하나 켜놓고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마을에서 예배가 끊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누군가는 예배의 불을 꼭 지켜야 하잖아요. 이러면서 매일 밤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그 마을 근처에 큰 군대가 왔어요. 이 군인들이 그 마을에 들어왔을 때 어두운 집들이 이렇게 있는 게 보였는데 그 중에 희미한 작은 불꽃이 켜져 있는 건물이 보였어요. 어, 뭐지? 저 건물에는 왜 불빛이 있을까? 하고 보았더니 거기는 예배당이었어요. 아, 그러자 그 예배당에 불빛이 있는 것을 본 그 사람은 어, 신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마을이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 마을에는 아직 깨어있는 기도하는 사람이 있구나. 그런 마을은 건드리지 말자. 이러면서 군인들이 그 마을을 폭격할 수도 있었는데 기도하는 그 소년이 교회당에 촛불을 켜놓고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길로 돌아서 그 마을은 아무 일도 없이 무난하게 그 남북전쟁 때 보존이 되었대요.
자, 소년 한 사람의 기도는 힘 있어 보여요? 힘 없어 보여요? 힘이 없는 것 같은데 나 혼자 기도해서 뭔 일이 일어나겠어? 이런 생각 안 들을까요? 어른들도 다 떠나고 친구들도 거의 다 떠나고 몇 사람 안 남아 있는데, 그런데 그 몇 사람 안 남아 있는 사람들도 교회당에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소년 혼자 어떻게 생각했다고요? 예배당에 기도의 불이 꺼지면 안 돼. 그러면서 매일 밤 혼자 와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소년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 마을을 전쟁 속에 폭격을 맞지 않고 지켜지도록 도와주셨대요. 근데 오늘 아까 따라한 말씀 보니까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온대요. 근데 그 고통하는 때 어떤 고통이 있는지 꼭 알으래요. 무엇을 알라고요? 마지막 때에 고통스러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알으래요. 마지막 때에 말세는 언제를 얘기하냐 하면 예수님이 하늘에서 다리, 다시 재림해 오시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천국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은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지는 심판의 날이 있는데, 그날이 오기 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꼭 알으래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런 일이 벌어진대요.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한대요. 하나님 사랑하세요? 우리 고백해봐요. 하나님 사랑해요. 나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내게 부어주세요. 아멘. 하나님보다 자기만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가 말세래요. 또 욕심부리고 싸우고 감사할 줄도 모른대요. 오늘 우리 친구들 욕심부리고 싸우고 감사하지 않을 사람 있어요? 없어요? 예. 또 거짓말도 막 한대요. 친구를 막 욕한대요. 언제? 말세 때가 되면 그런 사람들이 많아진대요. 말세가 되면 사람들의 마음이 병이 많이 들어서 자기만 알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하고 싶어진대요. 그런 때에 예수 믿는 너희들도 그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 자기만 사랑하지 말고 친구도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욕심 부리지 말고 친구와 사이좋게 놀아요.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또 감사하지 않고 불만만 터뜨리는 어린이가 아니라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세요. 그러겠죠? 우리 한번 오늘 감사한 일 있었을까 없었을까요? 뭐가 감사했어요? 와, 교회 와서 감사했어. 우리 한번 따라해봐요. 하나님 감사해요. 교회 올 수 있어서 감사해요. 또 뭐가 감사하죠? 엄마가 아침밥도 주시고 예쁜 옷도 입혀주시고 교회도 가게 해주시고 엄마 아빠한테 감사하죠? 엄마 아빠가 우리 밥 벌어 먹이고 좋은 옷 사서 입히느냐고 엄청 고생하거든요. 땀 흘리며. 여러분 막 놀다 보면 더워가지고 힘들잖아요. 안 힘들어요? 그렇구나. 근데 엄마 아빠는 밖에 나가서 일하고 돈 버느냐고 힘들까 안 힘들까? 어, 힘들어요. 돈 버는 것도. 응. 그러니까 엄마는 애기 보는 거 힘들까 안 힘들까? 그쵸. 그렇게 나를 키워주신 엄마 아빠께 감사해요 해볼까요? 자, 시작. 엄마 아빠 감사해요. 예, 말세에는 감사해요 이런 마음들이 다 없어진대요. 또 용서하지 않는데요. 친구하고 싸우고 또 싸우고 싸우고 또 싸운대요. 그게 언제 일어나는 일이라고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이래요. 그리고 그때가 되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잘못했어요 이러지도 않는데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막 서로 원망하고 서로 나쁜 말을 막 주고받는데요. 자, 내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살짝 살짝 스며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우리 한번 기도해 봅시다. 하나님, 나의 병든 마음을 고쳐주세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내 마음속에 매일매일 듬뿍듬뿍 부어주세요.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가 되, 되기 전에 뭐 해야 돼요? 마지막 때인가 아닌가 분별할 수 있는 마지막 때가 어떤 일이 벌어지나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성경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때에 그런 마음을 갖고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을 보면 피해야 돼.
같이 친하게 지내다 보면 너도 그런 나쁜 마음에, 병든 마음에 사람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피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왕따 시키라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피하라는 거예요. 또 성령님 도와주세요. 저 친구도 도와주시고요. 저도 도와주세요 하고 뭐 해야 돼요? 기도. 네. 그리고 또 뭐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자,